왔다 왔다 왔다.
Eating the two keys, होइन, two keys, banana. Okay, touch.
오호. <laughs> 오늘 아침에 이제 조식을 먹고 카누 타러 갑니다. 카누. 레알 나무로 만든 나무 카누. 우리만 탔으면 좋겠다. 3명 달랑. 사장님 의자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 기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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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기운다. 자, 여기 보세요. 1호기 출발. 오, 기운다 기운다. 오. 우리 선생님이, 이게 선장님이 짝대기로 앞뒤로 해가지고
앞뒤로 끙끙.
앞뒤로 끙끙 단단히 조였네. <laughs> 와, 근데 이거 레알 맘 한 뜻으로 오른쪽으로 기우면은 그냥 이거 침몰이야 이거.
아니 근데 저기는 되게 꽤 많이 떠 있는 것 같은데 우리는 왜 곧 가라앉을 것 같아?
진짜 우린 곧 가라앉을 것 같아. 이게 무게가 많이 나와서 그런가. 오. 근데 이제 짝대기 들어간 거 보니까 수심이 안 깊어. 근데 개빨라.
우리 래프팅 한 번 더 하기로 했거였어?
오. <laughs> 너를 줘라.
확실히 느꼈는데 김시현보다 앞에 타는 게 김시현 뭔가 사진에 딱 걸려 제가.
뭘 걸려. 오, 진짜 악어다. 오, 와, <laughs> 진짜 악어다. 와, 씨. 와, 레알이다. 저거 나 진짜 악어입니다. 혹시 카누 타실 분들은 앞에 타세요. 뒤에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야, 공작이 저 위에 있습니다.
오, 어.
와, 공작도 날 수 있을까? 와,
미친놈이 올라가겠지.
와, 저까지 올라갔대. 근데 땅에서만 움직였지. 공작 날면 어떻게 날아? 쟤는?
꼬리는 그냥 놔두고 파닥파닥 하겠지. 파닥 먹고 싶다.
If you don't mind, I'm sorry to say that word. If you don't mind.
좋습니다. 선생님들 짝대기 하나씩 다 갖고 있어요. 동물 나오면 좁혀버리려고 그런 것 같아요. 숲속에 가서 조용히 하라고 해서 말 작게 해요.
So inside, small ants and eating a sloth bear. So food.
개미집?
돌 아니야?
개미집 꽤 만들었어.
여기 뭐 기어다녀. 이거 뭘까?
지들이 만든 거야?
오.
돌 같다니까.
아니 막 그래도 뭐 대답하라고. 아니 기아온 사람 아니고.
이렇게 그냥 지어진 거야? 수영을 만든 거야?
I'm Groot. 와, 이게 코끼리 뼈입니다. 코끼리 뼈. 와, 이 레알이다. 이거 뼈, 이거 뼈 꼬리곰탕. 이거 약간 뼈 지렸다 이거. <laughs> 들리죠? 코끼리 보러 왔어요.
No small and baby.
왔다 왔다 왔다.
Eating the cookies, you know, cookies, banana. Okay, touch.
오, <laughs>
Yeah.
오, 오, 느낌 이상하다.
털이.
단단해. 아, 근데 털 장난 아니다.
네, 아, 아, 네.
야, 씨. 이야, 아, 근데 개 단단하다 가죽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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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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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앞에 앞에 앞에. 네, 네, 앞에.
앞에, 앞에, 앞에. <laughs> So we go there.
<laughs> 한번 그래도 한번 만져 다행이다. 지프차가 많이 보입니다. 많이 덥네요. 진짜 한여름이에요, 한여름.
와, 여기다 고프로 담으면 개쩔겠다. 상석이야.
이럴 때는 앞자리 타야죠. 닫아버리네. 좋습니다.
Take care your mobile, money, purse, sometimes falling down, okay? Take care your things. And some people look this side, some people this side.
지금 한 15분 정도 더 들어갔는데 아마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지도에 나와 있니?
아,
아니, 우리 맵스미 홍보대사야 이 사람.
구글 맵스미 안 쓰고 세계여행 한다는 애들 개생초보예요. 특히 국제미아 개초보.
See? Big rhino.
저기
You are.
그냥 보이네 라인.
네, 한 30분 정도 중간 지점에서 쉬는 타임을 가질 것 같아요.
Crocodile from this side.
와, 이건 양식이네.
중식이지. 이 옮길 때 어떻게 옮기냐?
<laughs> 누구냐? 둘 중 하면 누구냐? 말해라. 누구냐? 누나냐?
나 아니야.
뻥치지 마. 갑자기 방구를 낄 줄이야. 아, <laughs> 찾았다.
제발
<laughs> 방구 존나 귀여워.
아, 진짜 야, 대단하다.
아, 우리 하나 키우자. 오늘 지금 저희 성과가 없어요. 성과가.
यहाँ पनि बुझ
오늘 악어만 봤어 우리. 저기 멀리 코뿔소 있거든요.
Rhino, rhino, rhino.
카메라가 안 찍혀요. 이게 또 멀어가지고 포기했습니다. 아, 치트완 너무 너무 기대를 했나? 사람들이 안 오는 이유가 있나?
그때는 호랑이 반대잖아.
아, 어제는 호랑이 봤답니다. 오늘은 왜 안 보이냐? 아, 우리 언제 뭐 보냐. 이거 차만 타다 끝나게 생겼어. 아휴. <laughs> 네, 이렇게 사파리 투어가 마무리되면서 치트완의 일정이 끝났어요. 사파리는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혹시나 치트완에 대한 로망이 있으신 분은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휴, 내일 저희는 포카라로 넘어갑니다. 포카라에서 이제 트레킹 준비를 한 뒤 트레킹을 시작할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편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뿅!